예, 오늘은 제삼십일 문, 아, 왜 예수님을 기름 부음 받은 자라는 뜻의 그리스도라고 부릅니까? 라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본문 보시죠. 히브리서 십 장 팔 절로부터 위에 말씀하시기를 주께서는 제사와 예물과 번제와 속죄제는 원하지도 아니하고 기뻐하지도 아니하신다 하셨고 이는 다 율법을 따라 드리는 것이라. 그 후에 말씀하시기를 보시옵소서 내가 하나님의 뜻을 행하러 왔나이다 하셨으니 그 첫째 것은 폐하심은 둘째 것을 세우려 하심이라. 이 뜻을 따라 예수 그리스도의 몸을 단번에 드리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거룩함을 얻었노라. 제사장마다 매일 서서 섬기며 자주 같은 제사를 드리되 이 제사는 언제나 죄를 없게 하지 못하거니와 오직 예수 그리스도는 죄를 위하여 한 영원한 제사를 드리시고 하나님 우편에 앉으사 그 후에 자기 원수들을 자기 발 등상이 되게 하실 때까지 기다리시나니 그가 거룩하게 된 자들을 한 번의 제사로 영원히 온전하게 하셨느니라. <clears throat> 예, 오늘 그 삼십일 문에 왜 기름 부음 받은 자라는 그리스도라고 부릅니까? 라고 하는 이야기예요. 답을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것은 삼십 문에 성현들이나 자기 자신 또는 다른 곳에서 구원과 평안을 찾는 사람들도 진실로 구주 예수님을 믿고 있는 것입니까? 라고 하는 질문에 아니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했거든요. 그래서 그 구세주를 영접한 사람들이 그 안에서 구원에 필요한 모든 것을 다 소유한 것이든지 둘 중에 하나입니다. 그는 인간적인 구원의 길이 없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기름 부음 받은 자, 그걸 그리스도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성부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기름 부으심으로 우리의 구속에 대한 하나님의 오묘한 경륜과 뜻을 완전하게 계시해 주는 위대한 선지자가 되셨고 자기 몸을 화목제로 드려 우리를 구원하셨을 뿐 아니라 늘 우리의 기도를 하나님께 간구하시는 대제사장이 되셨으며 우리를 말씀과 성령으로 다스리고 죄에서 승리하시는 삶을 살도록 늘 지켜 보호하시는 영원한 왕이 되셨기 때문입니다. 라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는 삼직을 가지고 있다고 그랬어요. 그 삼직이 지상사역을 할 때에 아, 예수님의 유월절 어린 양으로 돌아가심으로 제물이 되셨고, 그리고 어, 부활하심으로 성전으로 부활이 됐다고 이렇게 이야기를 했죠. 그리고 제사장이 되어짐으로 하나님 우편의 보좌에 오르시는 승천의 길을 걸으셨다라고 하는 것까지가 지상사역에 의한 이 그리스도예요. 그런데 그 그리스도는 지금도 여전히 하나님 보좌 우편에서 뭐를 갖다 합니까? 예, 선지직을 감당하시고 제사장직을 감당하시고 왕직을 감당하시는 거예요. 이거를 간과한 현대 기독교가 마치 주님의 몸된 교회의 목회자들이 이렇게 저렇게 하라고 하는 명령에 따라서 되어진다고 착각을 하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이미 아, 이렇게 천상사역을 통해 가지고 삼직을 수행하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지금도 주님의 몸된 교회를 친히 다스리고 통치하시고 계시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히브리서 기자는 온전케 하실 예수를 바라보라고 하는 겁니다. 그게 믿음으로 사는 거예요. 말로는 믿음으로 산다고 그러면서 믿음이 아니라 자꾸 행위를 강조하고 하는 일은 믿음으로 사는 일이 아니겠죠. 자, 그런 그 우리 전제를 놓고 어, 이렇게 보십시다. 사도신경과 신앙고백과의 관계에서 우리는 예수는 아, 그리스도이시, 아, 그리스도이시라고 명제적으로 밝혔어요. 그리고 그거를 베드로의 고백에 의할 것 같으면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라고 해서 양성 부분을 이야기를 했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양성 부분을 간과하게 되면 이렇게 돼요. 성부 하나님에 대해서는 창조와 섭리사역상 단일 신론을 경계해야 하듯 성자 하나님에 대해서는 중보자로서의 양성에 대해 경계해야 한다. 이는 성경 해석을 할 때 통시적인 관점에 그치지 말고 형식적인 관점에 그치지 말고 공시적인 관점, 내용 중심으로서의 해석, 아, 이것 또한 균형 있게 강론해야 될 이유다. 이거 설명하다 드렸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단일성을 강조함으로 해가지고 삼위일체 하나님의 속성을 부정한 이단 사상이 이제 등장을 한 거거든요. 일명 독재신론이라든지 군주신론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원래는 다원적인 영지주의에 대한 반동으로 성경에서 가르치는 유일신 사상을 옹호하기 위해서 출발했어요. 그러나 그 생각이 지나쳐 성부 하나님은 절대 군주이기 때문에 그리스도는 본래적 의미의 하나님의 아들이 아니라는 성자의 열등성을 강조하게 되어진 겁니다. 근데 성부 하나님은 성자 하나님이 아닌 거예요. 맞아요. 그러나 성부도 하나님이시고 성자도 하나님이시므로 삼위일체의 하나님을 우리가 믿는 거거든요. 그걸 놓치게 되면 아, 우리는 유일신 해가지고 여호와가 구약의 여호와가 신약의 여호와라는 둥 이런 엉뚱한 소리를 갖다 하는 거예요. 아, 구약의 여호와가 물론 어, 성취를 갖다 하시기 때문에 신약에서 여호와로 설명이 되어질 수 있죠. 그러나 그 언약은 이렇게 예수를 그리스도로 보내심으로 이루심으로 아, 우리 예수 그리스도가 이루시는 기독론적인 의미를 발견하지 못하고, 기독론이라고 한다면 중보자로서의 양성, 그리고 아, 비아의 신분과 승기의 신분, 그 다음에 이렇게 아, 우리 아, 아까도 이야기했지만 아, 선지직과 그 다음에 제사직과 왕직이라고 하는 삼직 수행을 어떻게 하는가에 대한 이거를 주님의 몸된 교회에서 이루시는 사도신경의 아, 이런 모든 순서, 목차, 질서 이런 거를 한눈으로 보지를 못하기 때문에 나타나는 현상이다. 그래서 그랬죠. 왜 그리스도라고 부릅니까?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예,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는 이런 신성 부분을 이야기해야 되기 때문에 그러는 겁니다. 그래서 바울도 육신으로는 다윗의 혈통에 나셨고, 이게 인성이란 말이에요. 신성은요, 성결의 영으로는 하나님의 아들로 임명되었다고 그러는 거거든요. 그냥 예수 그리스도는 양성, 인성과 신성이라고는 양성 차원으로 우리 예수님을 봐야지, 단순히 그거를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이라고 하는 그런 맥락에서 마치 이름을 예수라 하라. 근데 그 예수가 구약 성경에서 여호수아라고 하는 단어다. 그렇기 때문에 그 예수는 바로 여호수아고, 여호수아는 히브리어 말의 의미대로 이것이 우리 언약대로 이루시는 여호와라고 하는 그런 뜻이다 라고 하는 논리로 비약을 하는 것은 삼위일체론적 하나님을 믿지 않는 거예요. 그냥 우리는 천지를 지으신, 우리 지금 사, 이 사도신경에서는 뭐라고 그럽니까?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라고 그러잖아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는 삼위일체적인 개념의 아버지로 이해하지 않으면 우리는 오해가 되어진다. 왜 그렇습니까? 자, 우리의 삼위일체 하나님은, 성부 하나님은 아, 이렇게 됐어요. 성자를 낳으신 분이고 성자는 성부에서 낳은 바 되셨다. 그러니까 빨간 박스 이 화살표처럼 성자 하나님은 성부 하나님으로부터 낳으신 바가 된 거예요. 그리고 뿐만 아니라 성령은 성부와 성자에게서 영원히 영원 전부터 나오신다. 이게 지금 파란 박스에 있는 거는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나오는 거라고 한다면, 여기 검정색 박스 요거는 성부 하나님과 성자 하나님으로부터 영원 전부터 나오시는 성령 하나님, 이렇게 해야 이렇게 위적 이런 특성을 가지고 삼위일체 하나님을 우리가 이해할 수가 있게 되어지고, 그런 이해로만이 우리는 하늘에 계신 하나님이 어떠한 분인가를 알 수가 있는 거야. 그렇게 했을 때 우리는 하나님의 작정하신 것을 어떻게 이루시는지, 그 이루실 적에는 어떻게 그 이루시는 창조사역과 또 섭리사역을 통해서 영광을 계시하시는지, 그래서 그 영광을 우리가 찬양하게 되어지고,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습니다 라고 하는 걸로 된단 말이에요. 이런 걸 우리가 잘 새겨서 확인하지 않으면 큰 과실이 있게 되어지기 때문에 행위 언약과 은혜 언약을 통한 섭리 사역을 우리가 잘 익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또 하나는 아, 이제 그렇게 해서 이렇게 끝을 맺게 되죠. 주님이 가르치신 기도입니다. 하늘에, 아니, 하나님의 뜻인 작정과 예정대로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예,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이것이 은혜의 외적 세 방편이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말씀, 성례, 기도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했을 때 우리는 신앙생활과 세계관이 구축이 되어져서 결국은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싸움나이다 라고 하는 찬양으로 신앙생활을 할 수가 있게 되어지고 영적 예배가 가능하게 되어지는 겁니다. 자, 기도로 마치겠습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너희 무리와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